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네, 오늘도 미국 PXG 직구를 도와드리고 있는 유튜버 미국행복남 인사드립니다. 예. <laughs> 네, 오늘 보여드린 영상은 요즘 엄청 핫한 젠4 다크 풀백의 젠5 업그레이드 영상입니다. 네, 먼저 오늘 촬영을 협조해주신 정비치님 감사드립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이제 그동안 제가 보여드린 언박싱 영상이긴 하지만 언박싱으로 본다기보다는 현재 이런 패키지가 굉장히 핫하게 판매되고 있고 진행 중이다라는 거를 좀 안내를 먼저 해드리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현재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현재 PXG에서 그 여름 세일이 들어갔고요. 그래갖고 전체적으로 가격이 다운됐는데 그 중에 젠5 드라이버 가격이 엄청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9월 5일까지 그 미국 내 배송비, 그렇죠. 애리조나에서 제가 살고 있는 이제 캘리포니아까지 오는 그 트럭 비용이 무료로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분은 그 혜택을 받지는 못했지만 이분 나름대로 혜택 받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제 차츰 보여드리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이제 제가 간략하게 빠르게 안내를 해드리겠는데 먼저 이 부분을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이분은 이제 여름 세일을 맞은 건 맞는데 이분이 마지막으로 젠5를 업그레이드를 무려 드라이버, 우드, util까지 이렇게 세 가지를 모두 업그레이드를 마지막으로 하신 분입니다. 왜 마지막이냐 하면은 이분까지가 이제 젠5로 이제 드라이버가 다 됐어요. 그 이제 드라이버, 우드, util이 업그레이드가 다 됐는데 지금은 이제 아시겠지만 젠5 드라이버가 가격을 엄청 내렸어요. 그래갖고 10불만 추가하면은 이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 대신 우드랑 util은 이제 업그레이드가 이제 더 이상 안 되는 걸로 이제 정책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랬고 현재 이분과 이제 현재 진행되는 이제 그 이벤트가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점, 장단점이 있죠. 예, 그거를 미리 이제 이해해 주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말을 좀 더 할게요. <laughs> 그래갖고 안내를 먼저 해드리면 현재 버전의 그 이벤트는 젠4에서 젠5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 드라이버만 가능하다. 그리고 드라이버는 이제 10불만 추가하면은 우리나라 돈 거의 10,000원이죠. 10,000원만 추가하면은 젠5로 드라이버가 업그레이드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내 배송비가 무료다. 이것도 굉장히 큰 메리트입니다. 근데 이분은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지만 드라이버, 우드, util을 조금 비싸게 업그레이드를 다 하셨어요. 이거 이분도 이제 사실은 또 이런 점에서는 이득을 보신 거죠. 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이제 스펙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른쪽에 자료 화면이 나갈 예정이고요.
네, 샤프트는 공통적으로 강도를 S stiff 선택하셨고, 길이는 standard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립도 standard 사이즈 선택했습니다. 드라이버는 젠5 0311 모델의 9도 각도로 선택해 주셨고, 샤프트는 프로젝트 X의 Smoke Black RDX 60 선택했습니다. 네, 이 샤프트는 좀 단단하고 무거운 편에 속하는 샤프트인데, 벤투스 다음으로 좋다는 평을 받고 있는 무료 샤프트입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분들이 찾는 샤프트 중에 하나고, 이제 이게 이제 안정적인 탄도 그리고 이제 비거리가 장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페어웨이 우드는 젠5 0311 모델의 3번, 5번 선택해 주셨고, 샤프트는 드라이버와 같은 프로젝트 X의 Smoke Black RDX 60 선택했습니다. 네, 하이브리드 util은 젠5 0311 모델의 25도 선택해 주셨고, 샤프트는 프로젝트 X의 Smoke Black RDX 80 선택하셨는데, 이게 배송이 잘못 왔습니다. 배송이, 예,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배송이 보시면 요게 왔어요. 이게 립타이드, 같은 회사 제품에 이제 립타이드라는 이제 샤프트가 있는데 이게 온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제가 이제 이거를 complain을 바로 해갖고 PXG 본사에서 이제 샤프트만 보내서 제가 여기서 샤프트를 뚝딱뚝딱 교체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바꾼 샤프트는 제가 좀 이따가 가까이서 촬영할 때 보여드리고요. 예, 다음으로 아이언 세트는 젠4 0312P 모델로 5번부터 W까지, 예, W는 이제 피칭 웨지죠. 총 6개 아이언이고 샤프트는 트루템퍼 회사의 Elevate MP 95g 선택했습니다. 네, 웨지는 슈가대디 2 모델로 50도와 54도는 C grind, 58도는 BP grind 선택하셨고, 샤프트는 트루템퍼의 Elevate MP 95g 선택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퍼터는 이분은 이제 추가로 하나 더 선택하셨는데, 먼저 퍼터는 배틀레디 베러텍 34인치 선택해 주셨고, 퍼터 그립은 슈퍼스트로크 플랫소 3.0 블랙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로 이제 구매하신 퍼터는 아마 와이프님 주실 것 같은데, 같은 베더텍 모델의 33인치에 그리고 그립은 슈퍼스트로크 미드슬림 2.0 블랙 선택해 주셨습니다. 네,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예, 가까이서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고싱! 네, 가까이서 헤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젠5 0311 9도 헤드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젠5만의 크롬 보실 수 있고요. 요런 무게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렇게 가까이 보시면 요걸로 샤프트를 이렇게 tool을 사용해서 교체가 가능합니다. 요거 보시면 되고요.
네, 우드는 일단 3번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드는 이제 드라이버보다 조금 작게 생겼고, 요렇게 젠5만의 이렇게 크롬으로 이렇게 이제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오늘의 하이라이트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젠5 util인데요. 이렇게 25도 선택, 25도였나요? 예, 25도죠. 5번 25도 선택해 주셨는데 샤프트가 잘못 왔었어요. 요렇게 립타이드가 왔었는데 제가 이게 바로 본사에 얘기를 해서 빨리 보내라 해서 이렇게 거의 일주일 만에 받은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렇게 Smoke Black IDX 80g 받았고요. 약간의 이 색깔 차이가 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Smoke Black IDX 60 버전이고요. 이렇게 제원이 이렇게 다 옆에 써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요 정도가 이게 미드 슬림이에요. 이게 미드 슬림 2.0 그리고 3.0도 한번 집어볼게요. 이게 3.0이 보통 이제 남성분들이 쓰시기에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3.0이 이 정도 됩니다. 3.0 이렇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퍼터 아까 못 보여드린 퍼터도 보여드릴게요. 이제 베더텍 이렇게 생겼습니다. 베더텍 요즘에 많은 분들이 찾는 게 거의 다 베더텍이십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젠4 Extreme Dark 아이언 0312P 모델이고요. 이렇게 다크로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약간의 이렇게 지문이 묻거나 손기름이 묻을 수 있어요. 그래갖고 여기서 PXG에서 출고할 때 녹슬지 말라고 약간 오일칠 같은 게 이런 데 묻을 수 있거든요. 그런 거는 그냥 닦아서 쓰면 된다는 점 알아주시고, 그거는 이제 하자가 아니다. 이제 이런 손기름이다. 보시면 이렇게 하면은 손기름 묻어요. 이런 거는 하자가 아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숫자가 이렇게 써져 있고요. 예, 마지막으로 이제 웨지 슈가대디 2 한번 보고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이제 슈가대디 2는 2만의 이렇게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또 손기름이 묻었네요. 이렇게 58도 13 바운스로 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슈가대디 2가 이제 가끔 여기에 이제 녹슬지 말라고 넣는 이제 기름들이 가끔 여기에 묻어요. 그거는 이제 닦아서 쓰시고 이제 하자가 아니라는 거 제가 안내해 드립니다. 문의가 많이 왔었어요, 가끔. 네, 이게 이제 아이언과 웨지의 샤프트고요. 예, 보시면 이게 엘레베이트 MP95로 되어 있는 샤프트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떻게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예, 이분은 이제 젠4 Dark Extreme Dark 풀백을 사시면서 이제 그 당시에 됐던 드라이버, 우드, util 이렇게 세 가지를 젠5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젠4 같은데 젠5 산 느낌, 이게 두 번째 버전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그래도 여전히 이제 젠5 드라이버는 업그레이드가 단돈 10불만 추가하시면 되니까 많은 분들이 이번 기회도 놓치지 마시고 조금 저렴하게 좀 미리 산다 생각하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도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나이스 샷! 네, 그럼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